알록달록 꽃밭 사운드북. 꽃밭에 아침 해가 떴어요. 새들이 모여서 노래를 시작하지요. 해가 점점 더 높이 떠오르면 더 많은 새들이 날아와서 함께 노래해요. 햇살이 맑고 따스한 낮이에요. 벌들이 꽃밭을 날아다니고 나비들이 훨훨 날개짓해요. 메뚜기는 무얼 하고 있나요? 날개에 다리를 비비어 소리를 내요. 구름이 하늘을 가득 덮었어요. 꽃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요. 아기 새가 엄마 새를 기다리고 있나 봐요. 아기 새 소리를 들어볼까요? 시원한 연못에서 동물들이 놀고 있어요. 물고기가 쑥 튀어올라 물속으로 첨벙 들어가요. 개구리는 연잎에 앉아 노래하지요. 깜깜한 밤이 되자 꽃밭은 조용해졌어요. 쉿, 귀를 기울여 보세요. 나무 위의 새가 꽃밭의 동물과 식물들에게 잘자 하고 인사하네요. 잘자. 터졌다. 랄랄라 즐거운 나들이. 풍선이 휘 빵 터졌다. 울음이 앙 터졌다. 토닥토닥 잠잠해지다가 다시 터졌다. 콕 콕 콕 콕 콕 콕 콕 콕 콕. 감이 툭 터졌다. 또 터졌다. 많이 많이 터졌다. 괜찮아 괜찮아. 먹을 복 터졌다. 이크, 방귀도 뽕 터졌다. 웃음이 깔깔 터졌다. 잠깐, 뭐가 또 터질까? 꽃망울이 포도롱 터졌다.
하품을 새롬아, 낮잠 자야지. 엄마가 새롬이를 불러요. 새롬이가 머리를 도리도리. 아잉, 더 놀고 싶은데. 새롬이가 곰돌이에게 아장아장. 곰돌아, 나랑 그림책 볼래? 곰돌이가 하품을. 새롬아, 낮잠 잘 시간이야. 새롬이가 토끼에게 엉금엉금. 토끼야, 나랑 소꿉놀이 할래? 자기야, 저기 파스 내가 붙여줄게. 어? 그대로 있어. 좀만 있어. 토끼가 하품을. 새롬아, 낮잠 잘 시간이야. 새롬이가 오리를 안고 뒤뚱뒤뚱. 오리야, 첨벙첨벙 물놀이 할래? 하지만 오리도 하품을. 새롬아, 낮잠 잘 시간이야. 그럼 나도. 새롬이도 쿨쿨 모두 모두 낮잠을 자요. 이서야, 아빠 파스 발라줘야 되니까 이거 혼자 보고 있어. 알았지? 누구 밥일까요? 이거 보고 있어.
왜? 나 쓰레기 버리고 편의점 갔다 올게.
아니, 파스 붙여줘야지.
나 파스 여기 앞에 붙일 거야. 지금 여기가.
어, 알았어, 알았어. 갔다 와.
어, 괜찮아.
응.
뭐 사볼까?
아니, 아니. 아이, 배고파. 밥 먹을 시간이에요. 누구 밥일까요? 염소가 야물야물 콩잎을 먹어요. 누구 밥일까요? 토끼가 오물오물오물 토끼풀을 먹어요. 누구 밥일까요? 달팽이가 아삭아삭 아삭아삭 상추를 먹어요. 누구 밥일까요? 병아리가 콕콕 딸기를 쪼아 먹어요. 엄마 닭도 함께 먹어요. 우리 아가 밥 먹다가 어디가? 누구 밥일까요? 나비가 쪽 꽃에 든 꿀을 빨아먹어요. 꿀벌도 함께 먹어요. 이건 누구 밥일까요? 강아지가 오도독 오도독 고구마를 먹어요. 우리 아가 밥 먹다가 어디가? 여기 아기도 나왔네. 우리 아가 밥 먹다가 또 어디 갔어? 둘이 만났죠? 짠! 주먹밥 먹고 있었네요. 잘 자요, 우리 아기. 귀여운 우리 아기 잠잘 시간이에요. 하지만 아기는 두 눈을 말똥말똥, 두 팔을 바동바동.
사랑하는 아기 잘 자요. 작고 깜찍한 아기 여우 잘 자요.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반지 잘 자요. 꼬물꼬물 귀여운 애벌레 잘 자요. 방긋방긋 해님 잘 자요. 뒤뚱뒤뚱 장난꾸러기 아기 오리 잘 자요. 알록달록 예쁜 아기새 잘 자요. 송이송이 향기로운 꽃 잘 자요. 깡총깡총 귀염둥이 아기 토끼 잘 자요. 복슬복슬 새하얀 아기양 잘 자요. 삐약삐약 노란 병아리 잘 자요. 동글동글 달콤한 사탕 잘 자요. 톡톡 튀는 귀여운 아기벌레 잘 자요. 토실토실 오동통 아기곰 잘 자요. 잘 자요. 소중한 우리 아기 사랑해요. 잘 자요. 끝. 어떤 거 더 읽어줘? 한 번만 더 읽어줄게. 자, 골라봐요. 뭐 더 읽어줄까요? 못 고르겠어요? 이서가 좋아하는 거 어떤 거예요? 이서 이거 좋아하죠? 터졌다 이거 좋아하는데. 터졌다. 이거 읽어줄까요? 아, 졸려요. 자자 자자.